이제 일어났을 때 첫 번째로 든 생각은 괜히 한다 했다. <laughs> 안녕하세요. 석봉입니다. 지금 이 밤에 영상을 킨 이유는 이제 1월 1일이기 때문에 또 이제 좋은 의미로, 좋은 의미? 그냥 이제 2025년보다는 더 나은 내가 되자 라는 마인드로 고민을 많이 해보다가 일단 좀 사소한 것부터 좀 바꿔볼까 해서 이제 내일부터 미라클 모닝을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시각은 지금 12시가 지나가지고 1시 반이거든요. 1시 반. 새벽 1시 반. 오늘 좀 늦게 자는 것 같은데. 자, 원래는 제가 새벽 한 3시 반쯤 잤거든요. 3시 반쯤? 근데 이번에는 이제 좀 생활 패턴도 바꿔보자. 아침에 좀 의미 있는 생활을 해보자. 그래서 이런 의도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현재 시각은 새벽 1시 반이고요. 네, 내일이 첫날이에요. 그래서 알람은 오전 6시, 6시에 일어나서 얼마나 또 효율적이게 시간을 쓰느냐, 그게 이 컨텐츠의 관건이 되겠죠. 미라클 모닝에. 그래서 이때 일어나서 일단 요즘은 또 강의도 듣고 있기 때문에 강의도 듣고 있고, 최근에 또 헬스를 안 갔어요. 연말이어서 약속도 많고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laughs> 귀찮은 것도 맞죠. 그래서 지금도 많이 못 자는데 일단 첫날은 어떻게든 버티겠죠. 그래서 제 목표는 일단 꾸준히 일주일 동안 이 생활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알람도 일주일 연속으로 다 맞춰놨거든요. 오전 6시. 그래서 내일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네, 현재 시각은 1월 2일, 1월 2일 6시 1분입니다. 일단 먼저 양치랑 세수 먼저 할게요.
눈이 안 떠지네요. 너무 피곤해. 자, 현지 시각은 6시 14분. 일단 잠 좀 깨러 산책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아마 10분에서 20분만 걸을 거예요. 좀 많이 춥네요, 날씨가. 오늘 1일차. 이제 일어났을 때 첫 번째로 든 생각은 괜히 한다 했다. <laughs> 괜히 한다 했다. 이게 가장 첫 번째로 든 생각이네요. 눈이 안 떠져요, 눈이. 저희 집 앞에 공원이 있기 때문에 공원 한 바퀴 돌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나중에라도 이제 이런 미라클 모닝을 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날씨 풀리면 하세요. 날씨 풀리면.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앞에 공원을 한 바퀴 돌고 들어가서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샤워 먼저 할게요. 원래 저는 지금 평소에는 새벽 3, 4시에 자서 다음날 오후 1시 아니면은 일찍 일어나도 최소 11시 반, 아침 최소 11시 반에 일어나거든요. 지금 굉장히 적응도 안 되고 사실 그 오후에 일어나도 밖에 나가서 이렇게 산책을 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냥 뭔가 뿌듯한 것 같기도 하고 후회되기도 하고.
어때? 붓기 좀 빠진 것 같나요? 아니, 아까 화면에 보이는 내 얼굴이 너무 너무 비버 같은 거예요. 쿼카 아세요? 쿼카? 쿼카 닮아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 그래도 뭔가 진짜 점점 이제 잠이 깨가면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일시적인 감정일지도 모르겠지만 뭔가 뿌듯한 것 같기도 하면서 너무 추우면서 감기가 걸릴 것 같으면서 좀 그렇네요. 좀 여러 가지 감정이 막 드는데 일단 집에 들어가면 샤워를 먼저. 아니다, 지금 너무 몸이 춥기 때문에 반신욕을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그러면 현지 시각 여기서 잘 안 보이죠? 습기가 차가지고 현재 시각은 6시 33분. 저는 이제 그러면 찜질을 한번, 반신욕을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멀끔해졌죠? 현재 시간은 8시 23분입니다. 이제 강의를 들을 거예요. 요즘 공부하고 있는 거는 약간 유튜브 쪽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 이제 유튜브 교수님이라 해서 <laughs> 교수님 영상 보면서 아침 먹을 건데요. 오늘의 아침은 이렇게 샐러드 빵입니다. 이거랑 바나나 우유까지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매일 헬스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여기 운동까지 하는데 지금 운동이 하는 상황이 안 돼서 그래요. 왜 이렇게 까마. 아, 지금 제가 소극적이라고 못하고 제가 아, 원래 그래요. 당연하죠.
그래도 저 대박인데요? 저 좀 모르는 사람들이 구독을 해줬나봐요. 지인들 포함이긴 하지만 새로운 사람이 1시간 전에 생겼네요. 대박. 진짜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일찍 일어나니까 시간이 여유롭긴 하네요. 그래서 운동을 조금 하려고 합니다. 너무 힘들어. 1일차 오전엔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방금 얼굴 충격인데? 충격. 죄송해요. 얼굴 좀 충격적이긴 한데. 자, 오늘 이제 1월 3일 오늘도 6시 5분입니다, 여러분. 이제 2일차인데요. 진짜 죽을 맛입니다. <laughs>
익숙한 거리를 걸을 때면 촉이 서려오네. 너의 따뜻한 미소는 별처럼 반짝여. 우리가.
얼굴 많이 부었죠? 상태가 말이 아니네요. 일단 나갈 준비 끝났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운동하러 나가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2일차인데요. 와, 너무너무너무너무 피곤해요. 어제보다는 개운할 줄 알았는데 아니요. 더 피곤해. 너무 피곤해요. 네, 뭔가 그건 있어요. 이틀째니까 더 게을러져요. 와, 알람 한 번을 듣고 못 일어났어요, 오늘. 5분 늦게 일어났어. 아, 그리고 또 오늘 하나 어제랑 또 다른 게 있어요. 맨발이에요. 너무 추워요. 일단 오늘도 어제랑 똑같은 방향으로 산책을 할 거기 때문에 또 열심히 산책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잠깐 다시 켰는데요. 저희 집 앞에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이쁜 곳, 여기가 제일 이쁜 곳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자 이런 약간 사진 스팟 하나 있고요. 저쪽 보시면 이렇게 평범한 곳인데도 약간 뭔가 이 시간이라 그런지 감성이 있네요. 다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겨울에 시작한 게 좀 슬프긴 합니다. 좀 따뜻한 날이었으면 러닝도 하고 했을 텐데 아쉽네요. 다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운동하고 들어왔는데요. 현재 시각은 이렇게 6시 29분. 6시 29분입니다. 네, 일단 옷을 다시 갈아입고 왔고요.
아침엔 꼭 물을 마셔야 되기 때문에 물을 한번 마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물 좀 떠올게요. 일단 물을 떠왔고요. 제가 또 이거 자랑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이렇게. 얘 누군지 아시나요? 이번에 주토피아 2 나오면서 기념으로 하나 샀습니다. 일단 오늘 아침에 할 건 제가 올렸던 영상들 다시 한번 보고 어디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나갔는지 뭐 그런 것 좀 분석해 볼 거예요. 벌써 해가 떴네요. 저는 이제 지금은 유튜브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벌써 7시 44분. 오래됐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일차 유튜브를 편집을 했는데 1일차만 했는데 벌써 시간이 거의 13분짜리예요, 영상이. 그래서 제 생각에 일주일은 시청자분들도 지루할 것 같고 재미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원래는 일주일을 하려고 했지만 한 3일 정도가 딱 편집하기에도 이제 보시기에도 편할 것 같아서 3일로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 편집 대략적인 틀만 잡았는데 오늘 벌써 9시예요. <laughs> 벌써 3시간이 지났어. 그래서 이틀차 영상도 이 정도로 딱 마무리하면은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3일차에서 만나겠습니다. 2일차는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제 3일차 아침입니다. 이틀째보다 훨씬 편하게 일어난 것 같네요. 그래도 쉽지 않아. 오늘 일단 씻고 출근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씻고 공부해야 될 거 먼저 공부하고 출근을 걸어서 하고 걸어갔다 오겠습니다. 그럼 일단 씻고 올게요. 일단 어느 정도 출근 준비는 끝났고 공부 조금 하다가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출근 준비를 마무리하고 봐요, 우리. 준비 다 했고요. 또 열심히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해가 다 떴네요, 이제. 걸어가는데 또 20분 걸리니까 또. <clears throat> 어쨌든 오늘이 3일차잖아요. 영상은 이제 3일차까지 올라갈 건데, 솔직히 진짜 후기는 이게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새벽형 인간이기 때문에 차라리 늦게 자고 조금 자는 게 조금 더 효율이 잘 나온다 해야 되나? 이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뭔가 그 하루가 보람찬 건 보람찬데 이게 일찍 일어나서 보람찬 거지, 사실 늦게 자도 뭐 늦게까지 공부하다 자면은 비슷한 게 아닐까 <laughs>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잘 맞는 사람들은 정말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전 진짜 안 맞아요. <laughs> 전 진짜 안 맞아요. 솔직한 3일차 후기는 그렇다. 저는 안 맞는 것 같아. 나는 안 맞아. 여러분들 이제 해보고 싶었던 분들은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일단 저는 이제 3일차 이렇게 출근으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오늘 출근 아니었으면 오늘도 뭐라도 하는 걸 좀 보여드렸을 텐데 그건 좀 아쉽네요. 그러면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